나오나요?
수영 공간이 들어간 야외 활동이 들어간 <laughs> 진짜 벌칙인 것 같은데. <laughs> 수영장을 넣으라고?
와.
뭐가 뭐야? <laughs> 지금 이거 백지잖아요.
뭔가 비주얼적으로 뭔가
아, 네. 제 미션은 수영 공간이 들어간 야외 활동이 들어갈 수 있게 계획하기였는데 야외 활동을 제가 못 봤어요.
아, 근데 저도
<laughs> 어쨌든 수영 공간, 수영 공간으로 했고, 일단 첫 번째 이걸 받았을 때 길이를 확보해야 된다. 그리고 접영을 하려면 몇 미터 폭이 필요하지?
아, 접영까지?
<laughs> 근데 사실상 버터플라이까지 힘들 것 같고 한 지금 한 이 미터 정도인데
이 미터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?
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로 조금 감안해 주세요.
예.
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길이를 이 방향으로 길게 할지 이 방향으로 만들지를 일단 고민했고, 근데 이 방향으로 하지 않은 거는 일단 발코니를 그래도 나갈 기회를 막지는 말자 <laughs> 하는 생각에서 이쪽에 두는 거를 고려했고, 왼쪽에 둘지 오른쪽에 둘지를 좀 고민하다가 어쨌든 여기가 조금 얘는 폭이 좀 넓잖아요. 그래서 수영장을 이쪽에다가 둘 경우에는 사실 걔가 아예 조금 독립적인 성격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었고, 근데 그렇게 되면 수영하고 뭐 젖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뭐 화장실이라던가 씻고 옷을 갈아입는 일이라던가 이런 게 좀 같이 해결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수영장을 이쪽에다가 몰면서 그 주변으로 샤워실이랑 화장실 그리고 탈의 공간으로 어쨌든 동선이 좀 이 안에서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동시에 방은 최소한으로 해서 이 안에 그냥 정말 침실만 들어갈 수 있게 긴 방을 뒀어요. 그래서 방에서 사실 뭐 바깥을 보거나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크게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쨌든 뭐 밤 시간이기도 하고 최소한의 채광이나 이런 거는 뭐, 뭐 이런 문이나 이런 거를 유리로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쨌든 얘는 뭐 구조벽을 유지한다고는 본 거고요. 그리고 수영장을 이쪽에다가 둔다고 했을 때 뭐 슬라브를 다운시킬 수는 없으니까 바닥에서 얘가 올라올 거잖아요.
네.
네.
근데 얘 물이 그래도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는 돼야 되니까 이 벽들이 어느 정도 높이는 돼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히 뭐 일 점 오 미터 정도라고 하면은 그 위쪽은 유리로 해서 어쨌든 이 안에서의 시각적 개방도는 두고, 다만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이 물의 어른거림이나 이런 게 천장면으로 좀 들어오는 게 뭐 기분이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.
음.
그래서 어쨌든 여기에 좀 채광도 되는 상황이니까 그것도 놓치고 싶지 않았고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어느 정도 자연광이 들어오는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, 그게 방에서의 그래도 좀 공간적인 확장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해결을 하려는 생각이 있었고, 그 단에 대한 극복은 여기서 이제 조금 올라가는 형식으로 해결을 한다고 봤어요.
좋다.
이것도 뭐 계단을 둘지 어쩔지 고민했었는데, 네, 현실적으로 그리고 크게 그게 무리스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, 여기는 어, 설비가 <laughs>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.
사다리 같은 거 둬도 될 것 같아요.
수영장 기계실.
제가 아, 그래서 그러니까 어쨌든 뭐 얘에 대해서 <laughs> 어머, 그러니까 뭐 정화를 한다든지 어쨌든 온수로 유지를 시켜야 되니까 보일러나 그런,
진짜 수영장을 만들어놨네. 입장권 받고 사람들 초 팔아야겠는데 <laughs> 이 정도 정비시설이면.
그럼 풀 파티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아 그러니까요.
너무 좋다.
그래서 최대한 뭔가 설비 공간을 여기다가 다 모았다. 그리고 어, 말씀드린 대로 샤워실이랑 변기랑은 조금 분리를 했고 약간의 파우더룸처럼 여기가 구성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건축주 분께서 약간 그 팬트리와 주방과 발코니의 연속성에 대한 요구가 있었는데 그거를 만들기는 아무튼 생각이 거기까지는 미치지 못했는데, 다만 그래도 현관에서 팬트리로의 접근은 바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쪽으로 지금 점선으로 표시한 거는 뭐 슬라이딩 도어든 아니면 아예 열어놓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에요. 이런 데는 슬라이딩 도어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열어둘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정도에서 차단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, 그래서 팬트리처럼 쓰는 공간이고, 지금 여기가 주방인데 주방이 조금 여유 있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약간 이렇게 세장하게 구분이 돼가지고 여기 공간이 조금 활동하기에 넉넉한 공간이 됐는데, 뭐 이 정도는 사실 뭔가 다른 거를 넣을 수도 있을 거는 같아요. 근데 그냥 시각적으로든 뭐든 뭐, 뭐 낮게는 할 수 있을 것 같다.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. 근데 어쨌든 시각적으로 조금 집에 들어왔을 때 개방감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냥 열린 상태로 지금은 둔 상태고, 뭐 이런데 이제 약간 <laughs> 알뜰하게 수납 공간을 조금 만들려고 한 거고요. 이제 여기가 거실 겸 개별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으로 쓸 수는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구성이 조금 고민은 됐는데 그냥 지금은 테이블 정도로만 해놨는데 약간 실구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, 예, 이것도 저도 약간 동선이 계속 순환되는 거를 의식하면서 작업을 했었고요.
근데 이 수영장의 그 어른거림을 이렇게 드리고 싶다는 생각한 게 진짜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좁아 보이잖아요.
그, 그니까요.
이 근데 이제 이거를 이 벽이 벽이 아니라 사실은 허리춤까지만 벽이고 위는 다 유리니까 실질적으로는 공간이 이렇게 다 크게 읽힐 거라서 답답함도 별로 없을 것 같고.
그쵸. 허리춤만. 음. 음.
제가 이거를 냈을 때는 사실 저는 이렇게 큰 수영장까지는 생각 못했고 저희가, <laughs> 저희가 그냥 그 숙소 같은 데 가면은 풀빌라처럼 풀 이렇게 조그만하게
<laughs> 진짜 무책임하다. 아,
아,
있잖아요. 네, 자쿠지 같은 느낌이 어쨌든 수영할
자쿠지처럼.
설명을 더 들었어야 되네.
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는데
<laughs> 끝까지 설명을 들었어야 되네.
어.
큰 수영장이 들어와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아, 수영장에 진심이네.
너무, 네.
설비까지 넣었어.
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 방에서 봤을 때의 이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. 그냥 다른 실에서 꽉 막힌 방에서 보는 거랑 유리창에서 어쨌든 그 뭔가 빛, 물에 반사돼서 들어온다거나 어, 그 부분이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보통 이렇게 수영장 한다고 하면 이렇게 공용 공간에 붙이고 싶거나 그런데 이건 반대로 사적인 공간에 수영장을 붙이고, 사실 이게 굉장히 좋은 주택 하나 이렇게 <laughs> 사적, 이렇게 다 사적인 공간인 거잖아요, 이렇게요. 네. 그래서 아, 이게 되게 왔을 때 여기에 수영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기도 하고, 아까 말했던 빛이 들어왔을 때 이 내부로의 그 빛이 번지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
그리고 사실 이 집의 깊이가 되게 깊잖아요.
네.
근데 물이 반사해줘서 빛이 이 안쪽까지 좀 풍부할 것 같아요.
음. 네. 그 루이스 바라간 집 중에 수영장이 있는 주택 아시나요? 내부에 수영장이 있고 거기는 주방이 있고 주방 앞에 바로 수영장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는 이제 땅을 이미 파놓은 단층이에요.
음.
그래서 땅을 파놔가지고 여기 바닥이랑 이 수면이랑 일체가 돼요. 그리고 빛이 떨어지고.
너무 좋겠다. 수영하다가 배고프면 주방 가가지고 뭐 핫도그 데워 먹고.
음.
그래서 이게 층고의 높이가 이렇게 여유가 있었으면 그냥 여기서 바로 이렇게 수면이랑 이렇게 맞았어도, 근데 그 높이에 대한 고민은 없어도 되니까 그랬으면 그랬어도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
그쵸.
단독주택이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아예 타일 화장실 마감으로 쭉 가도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음.
네, 그래서 한 큐에 이제 다 쓸 수 있게 하면 번거로움도 줄고 수영복 입고서도 할 수 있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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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습니다.